거북바위. 이것이 거북바위입니다. 이게 올라가려는 길이 있다 그랬는데 따로 안전망이 전혀 없고 트레킹을 하는
일로 가야 돼. 저기는 끝이야. 여기 사이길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.
안전망이 전혀 없어서 조심해서 올라가야 합니다. 하지만 일단 위험해 보이니까 해봐야겠죠? 저걸 타고 쭉 올라가나 보다.
와, 되겠냐?
저기에 라카칠 해놓은 것 봐. 한번 올라가면 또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올라가기 시작한 거 끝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. 아, 장갑 가져올 걸 진짜. 아, 씨.
아, 근데 내려오는 게 진짜 걱정인데, 여기서? 어떻게 내려와?
열심히? 무작정 올라갔잖아. 그럼 무작정 내려가면 되지. 어, 잠깐만, 핸드폰 빠질 것 같아.
아, 나 더 이상 안 갈래.
우와. 어, 바람이 너무 불다. 더 이상 올라갈 길이 없네요. 여기가 끝이에요. 어, 저 반대쪽도 올라가는 길이 있나 봐요, 따로. 어, 바람이 너무 불어. 아, 추워! 아, 추워!